오늘이 일 기 마지막 촬영입니다.
네.
네?
어?
아, 진짜? 말도 안 돼. 전 못 받아들여요, 이거.
시즌 투에서부터 시즌 투에서 이제 동진이는 못 보지만
아니, 뭐 했다고? 없어요. 저 동진바 새로 만들겠습니다. 민정 유림님이랑 같이.
우리 슬슬 잔 주인 그만 기다리게 하고 이제.
잔 주인분, 네, 여기서 드시자. 나가서 드세요, 나가서. <laughs> 왜냐면 안 그래도 비중 없는데 자꾸 잘려요. 여기다 놓을게요. 아니, 이거 엄청난 분들 막 연예인 온단 말도 있고.
아, 드디어 옹성우! 옹성우가 드디어!
이십세들에서
이태민! 이태민! 야, 되게 부담스럽겠다. 빨리 들어오시라 해.
아리나!
아리나 들어와!
태민아! 태민아!
들어오세요.
태민아!
황민현이다.
어,
아, 야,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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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야,
공개해 주세요.
빠바바바바 빠바 빠바바바.
왜 실망 뭐야? 실망한 표정 뭐야?
아, 뭐 누군지 소개 한번 해주세요.
와, 게스트한테 너무 싸가지 없는 거 아닌가요?
꼰대잖아, 박꼰대잖아. 전편을 확인하.
자, 소개해 주시죠.
그녀는 누구신가요?
네, 안녕하세요. 저는 숙명여자대학교 아동복지학부에 재학 중인 조수민이라고 합니다. 아, 저는 세상에서 가장 깔끔한 맥주 비츠의 서포터즈입니다.
오늘의 안주는 빠라밤.
요현 형이 안주가 없어 지금.
아,
와.
읽어주세요, 요현님.
잘, 잘 지내냐? 샵, 자, 샵, 이불킥, 샵, 소인배, 샵. 왜 이렇게 없어 보이나? 어, 난가?
근데 이거에 공통점이 있네.
그러네.
찌질이.
널 사랑하는 찌질이, 찌질이.
이제 찌질한 얘기 한번 해보자.
나 뭐? 내가 받은 선물 가격 계산해본 적 있어.
아, 안 해본 사람 없지
나, 나도 해봤는데.
다 해봤어, 진짜?
어. 나도 해봤는데.
아니, 다 하나 봐.
이건 내 얘기는 아닌데 나 아는 형인데. 근데 아는 형인데 썸녀한테 까였는데 딱 까일 때 이렇게 말한 거야. 근데 이것만 확실히 하자. 내가 너 찬 거다 이러고 갔다.
와.
나는 헤어지고 나서 길 가다가 남자친구를 만났는데 집 앞까지 쫓아간 적이 있어.
야, 이거는 무서운 거야.
몰래? 몰래. 나는 근데 난 몰래라고 생각했었는데 남자친구가 안 거야.
와.
바나나 우유 사주고 집 가라고.
어, 뭐야? 로맨틱한데?
근데 새 여자친구가 있었어.
아. 와, 멋있다. 근데 그 남자가 멋있다.
근데 너를 약간 바보 취급한 것 같은데? 야, 바나나 우유 줬으니까 가. 약간. 당시 여자친구랑 에버랜드 갔는데 내가 동물을 좋아해서 사파리를 보러 가기로 했어. 사파리 보면 나 혼자 신난 거야. 얘가 기분이 안 좋은 거야. 그래서 내가 너 왜 그러냐니까 자기 사실 사파리 안 보고 싶었대. 그래서 내가 그럼 말하지 왜 그러냐니까 갑자기 막, 막 울면서 막 뭐라 하는 거야. 그래서 내가 너무 너무 어이없고 답답하잖아. 막 울고 사람들 다 쳐다보는 거야. 그래가지고 내가 내가 어떻게 할지 몰라가지고 나도 울었어.
어?
나도 같이 울어서 그 둘이 <laughs> 에버랜드 한복판에 사파리 앞에서 아!
와, 무서워. 우리가 근데
야, 근데 그렇게 울었어? 와! 이렇게 울었다고?
막 막 이렇게 울었어.
사자처럼?
이렇게 울었는데 어, 코 먹고 갑자기 걔가 당황을 해가지고 제가 먼저 끝이고 야 왜 울어 이러면서 사람 다 쳐다보니까 그래서 내가 이겼어.
코 먹고 코 먹고. 아, 뭐, 아, 찌질해.
아. 나 헤어지고 나서 개찌질해. 너무 목소리가 듣고 싶어서 친구들 핸드폰 한 번씩 빌려서 하루에 한 번씩 전화했어. 그냥 친구들 번호로 걸다가 이제 빌릴 친구 폰이 없는 거야. 그래서 공중전화 가가지고 여보세요 듣고 야, 나 어떡하냐. 너 목소리 들으니까 또 너무 좋다. 막 이런 거.
이거 비슷한 얘기 있는데 약간 나는 헤어졌는데 너무 나도 비슷해. 목소리가 듣고 싶은 거야. 근데 얘는 전화만 했잖아. 응. 나는 전화를 했는데 이제 친구 걸로 전화를 해서 예를 들어 이름이 나연이잖아. 그럼 나연이라고 하는 게 아니라 여보세요? 어, 나현이 번호 아니에요? 이렇게 하는 거야.
아.
한마디 더 하려고.
나도 그랬어. 나도 전화 걸어서 걔 이름 안 말하고 내 친구 이름 말. 어, 그 민지 번호 아니에요? 아, 죄송합니다.
아, 그러니까 너는 바로 끊어야 되잖아. 근데 여기는 비슷하게 얘기하는 거지. 네? 네?
네? 아, 그니까.
이러면 목소리 조금이라도 더 들으려고.
그, 내내 둘을 그게 들으려고.
어! 어, 나 너무 찌질했어.
데이트를 하는데 사귄 지 얼마 안 됐을 때 배가 너무 아픈 거야. 근데 이거 오픈하기가 싫은 거야. 너무 기분 나쁘고 자존심 상해. 그래서 화내고 집 갔어. 그냥 아 갈게. 아 진짜. 아 짜증나. 진짜 말 걸지 마. 아, 오늘 말 걸지 마. 진짜 아니야 오늘.
근데
아니야. 바로 가가지고 오메. 어 좋아. 이거 바로.
아, 제일 친한 친구가 얘기를 해줬는데 남자친구랑 계속 아니 아니야 계속 사귈 줄 알고 돈을 모아서 그 카메라를 산 거야. 사진 많이 찍으려고. 그러고 헤어지고 남자 쪽에서 연락이 왔대. 내가 오만 원 더 냈으니까 어 그거 나 줘야 되는 거 아니야?
아
이렇게.
맞네.
어.
내 친구도 커플 통장 커플 통장 했을 때 남자애가 넣는 달에 헤어진 거야. 아. 우리한테 고민을 한 거야. 야 어떻게 해야 되냐? 아니 이번 달 내가 돈 붙였으니까 그거 네 이름으로 냈으니까 그거 보내.
어, 나는 못해. 나 근데 줘, 주고 말지, 줘버리고 말지. 혹시 그러면 이별할 때 찌질한 건 없었어?
아니 일단 제일 공감 가는 건 헤어진 지 삼 초 안에 잡지 않아? 아 잠깐만. 그거 안... 아, 아, 아.
아, 미안해. 말에 헛나왔어.
신촌에서 헤어졌는데 딱 그 걔가 가고 신촌 밤거리가 이렇게 내 눈이 약간 눈물 고였으니까 약간 번진 거야. 아, 아 그게 아름다운 거야.
알지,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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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알지. 어.
그래서 내가 폰을 꺼내서 사진을 찍었어. <laughs> 아, 너무 아름다워서.
그거 인스타에 올렸어 안 올렸어?
에이, 올렸다가 삭제했어요.
내가 내 폴라로이드로 내가 내 셀카를 찍었거든? 너무 잘 나온 거야. 근데 그거를 옆에서 보더니 자기도 갖고 싶다고, 아니 갖고 싶다고 달라 그런 거야. 진짜 그때도 정말 주기 싫었거든. 근데 그게 너무 갖고 싶어 하니까 줬어. 헤어지고 나서 그 사진이 너무 잘 나와가지고 다시 달라고 연락했어.
와, 이건 진짜 찌질하다.
근데 비슷한 거 있어. 나도 근데 너 같은 애가 있었어. 나도 너 같은 애가 있어가지고 증명사진, 지 증명사진을 그걸 날 준 거야. 아. 근데 이제 헤어지고 나 헤어지고 나서 이제 그걸 돌려달라고 한 거야.
돌려줬어.
그러니까 나는 난 근데 이것도 해본 적이 있어. 헤어졌잖아. 근데 얘가 왠지 우리 집 앞에 있을 것 같은 거야.
어.
내가 얘를 만나. 그럼 내가 무슨 표정을 지을지, 무슨 멘트를 할지 그거를 생각을 하면서 집에 가는 거야. 하지만 안 만났지.
그러니까 내 걸음걸이로 막 이렇게 걷다가 걔랑 마주칠 것 같은 거리에서 느리게 걸어.
그리고 나도 표정 관리 딱
느리게 걷다가 괜히 뒤 한번 딱 돌아보고 뭐 없어 떨어진 거 없나 이러고 괜히 하도 다시 느리게 걸어. 그리고 거기 지나치면 다시 빠르게 걸어. <laughs>
내 헤어지고 나서 마주친 적 있지 않아?
맞지.
있지, 엄청 많지.
나는 이런 적도 있었어. 이렇게 앞에 누가 봐도 뒷모습이 걔야. 그래서 일부러 좀 빨리 걸어서 앞질러 가.
어?
앞질러 간 다음에 아무도 안 불렀는데 그냥 뒤돌아서 괜히 막 이렇게 이러고 있고.
기도는 거야?
왜 뒤돌아? 뒤 안 돌아, 뒤 안 돌아. 나는 팩트 거울 이렇게 해가지고 나 보는 척 이렇게 이렇게 하면서 살짝 옆으로 해서 슬쩍 확인하고 아니네 이러고 다시 넣고.
얘가 진짜다. 연애할 때 말고 일상에서 찌질한 거.
일상에서 나 알려주지 말고.
솔직히 말하면 나는 생긴 게 찌질해.
맞아.
막 가만히 있어도 그냥 네, 네 안녕하세요.
<laughs>
와, 지금 진짜.
스폰지밥! 스폰지밥 물고기!
스폰지밥 그 물고기 옆에 스폰지밥 물고기.
스폰지밥 물고기!
어, 어, 어.
차 타면 혼자 욕 많이 하잖아. 근데 택시 아저씨가 막 엄청 뛰어든 거야. 내가 열이 너무 받아가지고 아 진짜 저 아저씨 진짜 짜증나게 진짜 막 그래서 쌍라이트를 막 이렇게 앞에 이렇게 이렇게 라이트 착착 이거 했어. 그 아저씨가 근데 안 그럴 줄 알았는데 딱 일 차선에서 딱 멈추더니 문 탁 열고 나한테 오는 거야.
아.
아, 근데 사실 거기서 어떻게 했어 너희 같으면?
문 잠그고 앞만 보고 있는 거지. <laughs>
아, 라이트가 왜 안 돼? 아, 고장났어요. 아, 테스트요. 왜, 뭐, 왜, 저- 왜 그래요? 가요.
아, 죄송합니다. 죄송합니다.
아, 기, 길에서 뭐 하시는 거야? 빨리 가요. 아, 라이트 왜 안 돼? 씨.
아저씨가 싸움 잘하게 생겼었어요?
아, 솔직히 싸움 이겼는데.
아니 그래도 에이, 아니야 아니야 아니야.
자, 그러면 찌질이 이렇게 찌질한 얘기 많이 했으니까 그러면 찌질의 기준이 도대체 어디부터일까? 내가 생각하는 찌질의 기준은 얄팍한 자존심. 아니 이거 왜
밥 먹을 때 얘기했던 거.
아, 왜, 왜 웃었냐면 저번에 아까 얘기했는데 우리가 오 이렇게 해가지고.
지들이 자꾸 써먹겠다는 거야.
어.
나 리액션 다, 다시 한 번만 부탁할게. 다시 한 번 부탁할게.
동진 찬스.
동진 어떻게 생각해?
대중문화 사전에는 찌질대다란 말이 때려주고 싶을 정도로 어이없고 못난 상황이라고 하거든. 그래서 내가 봤을 때는 그 상황을 보고 한 대 때려주고 싶다는 생각이 들면 찌질한 거야.
아, 그렇구나. 어, 나도 그렇게 생각해.
찌질한 건 솔직하지 못한 거야.
난 찌질한 기준은 뒷감당 하지 못하는데 할 수 있는 거 척하는 거.
아.
솔직히 택시기사 쌍라이트를 사실상 쌍라이트를 내가 조금 실수했어. 쌍라이트.
찌질함이 그 어디서부터 온 것인가?
아예 근거 없는 자신감으로부터 온 것 같아.
아, 인정.
그리고 제일 중요한 건 생긴 거에서 왔어.
어, 스폰지밥. 어,
네?
오늘의 티엠아이 바로 투표를 하자. 하나, 둘, 셋. 뭘 표야?
이거 상향등이 너무 셌어.
아, 그러니까.
빵.
아, 근데 그 싫어해가지고 더 짜증나. 그러니까 이게 만약에 허구였거나 그러면은 나도 아예 다 거짓말이에요 이러고 싶은데 리얼이야.
그러니까. 레알이거든.
이게 진짜예요.
리얼.
그리고 라이트.
찌질 찌질.
찌질한 표정 지어줘. <laughs>
어!
어, 자, 정리를 해줘, 정리해줘.
우리가 찌질이들아 환영한다! 하고 오빠가 여기 보고 어서와 찌질이는 처음이지.
그래 그래. 아, 오케이 오케이 오케이.
찌질이들아 환영한다!
어서 와. 찌질이는 처음이지?
어 진짜 개찌질해.
너무 찌질해. 연습 한 번만 해줘요.
왜? 야, 더 없어? 더 가져와.
뭘로 가져와?
야, 맥주 다 똑같지. 어.
아무거나 마시는 당.
아, 오케이 오케이. 이렇게 하면 돼, 이렇게 하면 돼.
하나, 둘, 셋, 짠!
야, 맥주도 없어?
맥주 뭐 더 가져올까? 뭘로 가져올까?
야, 아무거나 다 똑같지. 어.
아무거나 마시는 당신 레드카드.
내가 너무 웃겨.
아, 어.
소리 안 내면 안 돼. 어, 소리 안 내면 안 돼.
야, 맥주 다 똑같지. 어.
아니, 아니 왜?
아니, 아니 그게 아니라. 야, 맥주 다 똑같지. 야. 뭐. 알았어, 알았어.
아니야.
안 할게, 안 할게.
이거
저희
짠!
아, 야, 맥주도 없어?
맥주 더 가져올까? 뭘로 가져와?
야, 맥주 다 똑같지.
아무거나 마시는 당신 레드카드.
<laughs> 잠깐만요. 잠깐만요. 저 너무 뽀뽀했어요. 네, 너무 뽀뽀했어 방금. 나왔죠? 나왔죠?